이어서 전국먹거리연대 조완석 상임대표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방금 소개받은 전국먹거리연대 상임대표 역할을 맡고 있는 조한석입니다. 앞서서 말씀을 나눠주신 여러분들의 말씀에 깊이 공감하며 또 감사드리며 오늘 중요하고 시급한 군급식 개선 방안 토론회에 함께하며 참 다행스럽고 고마움이 가득합니다. 인사말을 조금 앞서서 많이 얘기해 주셨기 때문에 간단하게 드리겠습니다. 군 급식은 우리 자녀들, 청년들, 또 건강한 먹거리를 생각하는 생산자와 소비자들, 국민 모두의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의 중요도가 더욱더 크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국가의 안보를 책임지고 있으며 인생의 가장 중요한 시기를 국가에 헌신하고 있는 60만 장병들이 안전하고 건강한 식사를 하는 것은 꼭 이루어져야 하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런 것이 이루어질 때 군 장병들의 가족들이 안심하고 신뢰하고 자부심을 가지고 군 복무에 임하는 우리 가족들을 지켜보고 지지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러기 위해서는 공적 영역의 공적 먹거리로서의 체계가 제대로 갖추어져야 하고, 그리고 첨가물과 수입품으로 범벅이 된 급식이 아니라 정말 우리 지역에서 나는 건강한 생산물로 재료를 하여 만들어지는 급식이 기본적으로 받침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중요한 자리를 갖기 위해 마음과 노력을 모아주신 아무리 계속 얘기해도 부족한 분들의 이름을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농특위의 정연창 위원장님, 민홍철 위원님, 위성곤 위원님, 강은미 위원님 고맙습니다. 또 한국친환경농업협회와 군인권센터에게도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특히 오늘 발제와 토론으로 지혜와 의지를 모아주실 여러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먹거리연대는 생산자와 소비자, 전문가, 시민사회가 모여서 굳은 일 마다 않고 애쓰고 계시는 분들로 모여 있습니다. 오늘도 온오프로 또 이 자리에 함께 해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저는 오늘 토론회가 군 급식 개선을 위해서 의지를 모으고 그리고 결단하는 자리가 되었으면 합니다. 반드시 군 급식 체계가 정비되고 그리고 우리 지역의 생산자들의 건강한 음식물로 급식이 만들어지는 그 날까지 저희 먹거리연대도 함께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